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겁게 보내시고요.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육십구 년생 여성입니다. 이분이 그 얼마 전에 암에도 걸렸었고, 그리고 지금은 남편과 좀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지 한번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규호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십 대 후반 동네 언니의 사연을 보냅니다. 남편이 예술가인데 수익이 변변치 못하여 이 언니가 계속 돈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경제력이 조금 있고 다행히 친정의 도움도 받는지 경제적으로 힘든 것 같지는 않아요. 몇 년 전부터 남편이 아들과 함께 지방에 내려가 살게 되면서 남편과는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이 언니와 친정엄마가 동시에 암에 걸려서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지금은 남자도 사귀고 나름 즐기면서 사는 모양입니다. 앞으로 이 언니의 건강운과 재산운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기유년 경오월 병자일 임진시에 태어나신 분이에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없고, 그리고 화기운이 두 개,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보면은요, 제가 볼 때는 우선 그 눈에 들어오는 큰 특징이 뭐냐면 일주가 모두 충을 받고 있죠. 일주가 병자일주인데 천간은 병임충, 지지는 자오충으로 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글을 읽어보신 것처럼 이 여자분의 그 인생을 보면 일단은 남자복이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남자가 예술가인데 좀 무능한 예술가고, 그래서 그 먹고 사는 문제를 여자가 책임지고 있다, 이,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일단은 남자가 이제 그 돈을 못 버니까 여자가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은 남자복이 별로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그 남편하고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편하고도 사이가 별로 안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 지금 이분의 그 짧은 소개글을 봤을 때에는 일단은 남자복이 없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녀분이 이제 아버지랑 같이 시골에 내려가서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녀하고도 헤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주를 보면 천간지지가 모두 다 깨지고 있고 남자운이 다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임충에서 이 임수가 이제 관성운에 해당이 되고 자오충에서 자수가 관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분처럼 이렇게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천간지지, 그러니까 관성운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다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자운이 그 매우 안 좋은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자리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병자일주에서 자수가 앉아있는 자리가 배우자궁이고, 그런데 이게 이제 배우자궁이 깨지고 있고요. 그리고 천간에서는 이제 이 임수가 앉아있는 자리가 시주지요. 그러니까 자식궁에 앉아있는데 자식궁에 앉아있는 임수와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특징을 보자면 도화살이 강하죠. 도화살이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도화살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있잖아요. 도화살이 강하니까 끼도 많아요, 여자가. 그런데 남자운은 다 깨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은 그 결혼을 했을 때 이혼할 확률이 대단히 높다고 봐야죠. 건수면에서 보면은 뭐 사별하는 사람도 간혹 있습니다만은 이혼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분은 인성운도 없어요. 그러면 인성운이 지장간에는 을목이 있는데 여기에서 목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렇게 그 인성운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감이 없죠, 인성운이 없는 사람들은. 왜냐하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인성운인데 그게 없는 거죠. 그러면 육친관계에서는 어머니잖아요. 그러면 엄마 없는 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존재 자체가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인성운이 없는 사람들은 사주가 좀 불안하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심리 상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견실하지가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분의 사주에서 목기운이 용신운이라고 할 수 있고, 흘러가는 대운이 삼십이 세 갑술대운, 그리고 사십이 세 을해대운, 이런 식으로 용신에 해당하는 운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운이 그렇게 나쁜 대운은 아니죠. 그런데 앞으로 흘러가는 운을 보면은요, 오십이 세 병자대운, 이 오십이 세 병자대운을 보면 지금 나이가 사십구 세니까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지나면 병자대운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런데 일주하고 똑같습니다.
일주가 병자일주인데 대운도 병자대운이에요. 이렇게 일주하고 똑같은 게 들어오는 것을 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병자대운이 그다지 좋은 대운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분의, 이분이나 이제 사람들의 대운을 볼 때에는요, 일단은 안 좋은 대운, 예를 들어서 천간지지가 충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삼형살에 걸린다든가, 아니면 일주와 똑같은 이런 운이 온다든가, 이런 것이 지금 나이를 기준으로 해갖고 이미 지나갔는지 아니면 남아있는지 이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 좋은 운이 많이 남아있다면 이분에게는 좋은 대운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사주 원국 자체는 안 좋다고 봐야죠. 충이 두 개나 있, 있고 그 남자운이 전부 여지없이 다 깨지고 있으니까 사주 원국 자체는 안 좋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이 좋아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대운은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의 오십이 세 병자 대운은 그 지금 떨어져 있는 남편하고 남편과의 관계도 그렇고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좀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오화가 들어왔을 때 지지가 충을 받으니까 그 사십육 세 갑오년이 안 좋았다고 볼 수 있고요. 앞으로 오십팔 세 병오년 같은데 칠십 세 무오년 이럴 때를 가장 주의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월운이에요. 일월달 신축월서부터 십이월달 임자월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이번 달이 병오월이고 다음 달이 정미월이잖아요. 이렇게 유월달에 오화가 들어오고 칠월달에 미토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분은 유월달하고 칠월달에 배우자궁이 깨지는 거잖아요. 자오충 자미원진살로 유월달과 칠월달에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귀는 남자도 그 유월달 칠월달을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남자를 새로 소개받는다 그랬을 때에는 유월달하고 칠월달은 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요, 사람들 가치관도 많이 바뀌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면 서로 그, 그 부인하고 남편 얼굴만 쳐다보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분처럼 그 남자친구도 사귀고, 그리고 그러니까 바람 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 자기 본 남편하고는 좀 떨어져 있으면서 자유롭게 인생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런 것이 더 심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입장에서는 바람 핀다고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람들의 수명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나이가 들어 오래 살지 못해야 못해갖고 이제 육십 세만 되면 오래 살았다고 환갑잔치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팔십 세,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제 다 키워가지고 장가갈 나이가 다 돼, 됐다고 하더라도 그때 나이가 육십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오십 정도만 되면 결혼 좀 일찍 한 사람들은 애들이 다 대학교 다니고 뭐 다 컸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제 키울 때까지는 그 본부인이나 본 남편하고 같이 생활을 하는데, 이제 애들도 다 크고 그러면 아, 나도 이제 좀 자유롭게 살아보자 그러면서 이제 웃으면서 헤어지는 거죠. 웃으면서. 그래서 각자 어, 여자는 남자친구도 사귀고 남자는 여자친구도 사귀고 그러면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특히 남자운이 다 깨지면서 그, 그 도화살이 강하잖아요. 이렇게 자수하고 오화하고 충이 발생할 때, 이럴 때 도화의 기운이 더 강하게 발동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사십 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운도 따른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오십이 세 병자대운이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그런데 이것이 그 배우자와의 관계로 나타날지 뭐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건강이 뭐 안 좋아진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주의하셔야죠. 지금 이 사주처럼 이렇게 천간지지가 충이 발생한다는 것은 건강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충이 안 좋은 거라고 말씀을 하셔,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그 관성운이 다 깨지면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이제 나빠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흘러가는 대운까지 안 좋다든가 뭐 그랬을 경우, 그리고 이분 나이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나이가 오십 대나 오십에 이제 접어들게 되면 암이라든가 여러 가지 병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분이 그 오십이 세에서부터 육십일 세까지 이때에는 건강 체크를. 자, 오늘은 육십구 년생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분이 사주 안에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모두 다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운이 잘 안 따르는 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여러가지 다른 여건이 비교적 괜찮았다고 볼 수 있고, 앞으로도 그 앞으로도 얼마든지 멋지게 잘 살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